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축하드려요. 시장님께 부탁 좀 드릴게요. 우리 장애인들을 체육과 여가활동을 위해 많은 정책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과 국가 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안양시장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4년 7월 1일 안양시장 이필운.
먼저 오늘 저의 취임식에 이렇게 바쁘신 데도 많이 찾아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취임사를 하기 전에 오늘의 저를 있도록 또 저의 롤 모델이 되어주신 저희 부모님과 또 저희 집사람, 또 저희 딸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취임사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직자십니다. 저희 아버님과 저희 어머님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근 30년 동안 저를 위해서 내조를 아끼지 않은 우리 집사람 조혜숙 씨와 또 우리 작은 아이 이고은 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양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제8대 안양시장에 취임하면서 깨끗하고 더 좋은 안양을 만들겠다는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에게 이처럼 막중한 소명을 맡겨주신 안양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리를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과 내 귀빈 여러분, 국내외 자매도시의 축하사절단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최대호 전 시장과 안양시 공직자 여러분의 지난 4년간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안양 시민의 시장으로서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뜻을 받들고 부응해서 행정개혁과 시민안전, 지역통합과 지역균형 발전을 반드시 이뤄낼 것입니다. 이번 안양시장 선거가 전국 어느 지역보다 치열했던 것은 세월호 참사에 대한 여당에 대한 비판과 지난 4년간 부패하고 무능한 안양시정에 대한 엄중한 심판이 함께 반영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민선 6기 안양시정은 언제나 시민이 1번입니다. 시민 중심의 지방자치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먼저 시민의 안전과 행복을 첫 번째로 지키겠습니다. 시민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귀갓길과 부모 걱정 없는 통학길을 만들겠습니다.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시민들이 아이들과 함께 재난사고의 무서움을 체험하고 안전의식을 생활화할 수 있는 체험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측근 비리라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민관이 참여하는 공직비리 척결위원회를 운영해 시장 친인척 및 측근 비리를 비롯해 공직비리와 관피아 비리를 모조리 척결하겠습니다.